우리가 어느 시대이든지 정의나 진실이 이렇게 침묵당한 일이 있죠. 그리고 혹시 이제 특별히 법정에서 이제 억울한 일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을 뉴스나 또 다른 매체를 통해서 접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근데 힘 있는 자의 말이 진실처럼 여겨지고요, 없는 자의 외침은 들리지가 않아요. 여러분, 억울하게 누명 쓴 사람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또 들을 때 분노하기도 하고 안타깝기도 하죠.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와, 정말 세상은 공평하지 않구나. 이 법정에 무고하게 기소를 당하고 오랜 세월 동안 결국 그 법정 앞에서 무죄를 받지만 모든 재산이 다 탕진되고요, 또 그 에너지, 모든 자기의 가정이 파괴되는 그 장면들을 우리 흔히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억울한 자리에 하나님의 사람 바울이 있어요. 사도행전 이십사 장은 마치 이제 법정 드라마와 같이 우리들에게 보여줘요. 한쪽에는 이 종교적인 영향력이 굉장히 큰 대제사장 아나니아, 어떤 장로들, 거기를 대표하는 더둘로라고 하는 이 변호사가 있고요. 또한 그 앞에는 이제 벨릭스 총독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외로운 죄수 바울이 서 있죠. 그는 지금 세상의 권력 앞에 서 있습니다. 근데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변호사 더둘로 그리고 어떤 장로들, 유대인 지도자들이 함께 바울을 고발해요. 이런 바울은 그 어느 누구보다도 정직하게 살아왔죠. 근데 지금 뭐하죠? 모함당하고 있습니다. 무고하게 법정에 기소를 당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삶도 마찬가지죠. 세상은 언제나 우호적이지가 않습니다. 진리를 말하고 복음을 전할 때마다 와, 당신의 말이 옳습니다. 당신의 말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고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말하지 않죠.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야, 어떻게 그렇게 답답하냐, 현실을 모르냐. 여러분, 복음을 전하는 이 성도들을 향해서 이 사람들은요, 왜곡하기도 하고 편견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즘에 이 기독교를 폄훼하며 또한 손가락질하는 사람들 참 많죠. 바울이 서 있는 이 자리, 벨릭스 총독 앞에 있는 이 자리가 사실은 어찌 보면 바울이 굉장히 위축당하고 있고 공격당하고 있지만 이 세상의 민낯이 완전히 드러나는 곳이 바로 이 법정 앞이에요. 자, 이 바울을 무너뜨리려는 이 목적 하나로 도저히 그들은 하나가 될 수 없는 무리들이잖아요. 하나는 종교 지도자들, 하나는 정치인들, 또 하나는 교회 안에서 이 세력을 가지고 힘 있는 권력을 가지고 누렸던 사람들 다 여러분 각자마다의 원하는 바가 있고요. 그들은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사람들이지만 지금은 단 하나의 목표, 바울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하나로 똘똘 뭉쳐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가 점검해야 될 건 뭘까요? 자, 그가 바울이 지금 어떻게 그 상대하고 있는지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앞에서 그가 양심을 세우는 진짜 삶이 무엇인지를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 더둘로가 변호사가요 얼마나 말 잘하겠습니까? 자, 입에 이제 발린 소리로 벨릭스 각하요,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있는 것 당신의 덕입니다. 당신의 선견 때문입니다. 지금 막 아첨을 하고요, 손바닥과 이 손끝에 지문이 없어질 정도로 막 비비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고통받고 왜 지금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죠? 로마가 그들을 점령하고 이 벨릭스가 지금 그들을 압제하고 과도한 세금을 받아가고 젊은이들을 징병해감으로 말미암아 지금 이들은 굉장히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때문에 평안을 누린다고요? 전혀 다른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 그의 귀에 좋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진심이 아니죠. 전략이었어요. 단지 복음을 전했더니 바울을 향해서 이제는 어떤 이제 공격을 하는가? 그가 특히 좋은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바울을 향하여 가시도 친 말, 그리고 공격으로 가득 찬 말을 합니다. 그때 여러분 어떻게 우리는 상대하는가? 지금 바울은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거짓 고발 앞에서도 정직함으로 서 있는데요. 그 장면을 한번 볼까요? 자, 보니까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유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또 성전을 더럽게 함으로 우리가 잡았습니다. 네 가지의 제목을 가지고 지금 바울을 공격합니다. 이런 바울이 이런 일을 한 적이 있나요? 없죠. 여러분, 진실과는 상관없습니다. 이건 팩트가 아니에요. 사실이 아닙니다. 그 의도적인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죠. 자, 그는 오히려 유대인들을 위하여 아, 예루살렘이 흉년이 들었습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연보를 모아서 헌금을 가지고 그들을 돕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게다가 여러분, 예루살렘 성전에서 소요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기도하다가 붙잡힌 거예요. 당시 여러분 현장에 있었던 아시아에서 온 모든 유대인들은 이 재판에도 참여하지를 않았거든요. 바울은 보면 소동을 일으킨 적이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억울한 상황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바울은 지금 이 억울한 자리에도 지금 하나님 앞에 전혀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양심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이 거짓들이요, 하나 둘이 아닙니다. 지금 이 네 개를 가지고 막 휘몰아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자신을 과장해서 변호하지 않아요. 그리고 상대를 비난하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힘쓰노라. 여러분, 이 고백이 굉장히 중요하죠. 바로 누구 앞에서요? 당신들 사람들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는 정직하고 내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힘쓰노라. 여러분, 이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 순간의 감정이 아니에요. 오랜 시간 동안 내 내면이 하나님 앞에, 그 기준 앞에 서 있는 게 뭡니까? 양심이죠. 그러니까 지금 그 억울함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나는 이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이 다 평가받고 판단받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있어요. 그러니 여러분, 그는 흔들리지 않고 정직할 수 있고 양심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신자가 당당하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위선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복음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고집이라고 아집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 있는가? 하나님 시선 앞에 우리는 두려워 떨며 민감하게 서 있는가? 여러분, 바울은 이 벨릭스 총독 자리에 장로들, 더둘로 변호사, 그리고 힘 있는 그런 제사장, 총독, 그런 사람들의 눈을 의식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눈을 의식한 거예요. 재판장 벨릭스가 아니라 여기 이 진짜 재판장은, 진짜 우리를 판단하시는 분은 이 세상의 권력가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우리도 그런 자세가 필요하죠. 바울은 지금 사람들의 말과 사람들의 인정보다도 하나님의 심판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시간보다 영원의 시간을 바라보며 이 세상 법정 앞에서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시선을 잃어버리지 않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얼마나 우리는 사람의 말에 자주 민감하게 반응합니까? 여러분, 나에 대하여 폄훼하거나 왜곡된 말을 하게 되면요, 여러분 누구나 다 분노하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다 마음이 상하죠. 여러분, 그러나 그 중에 오늘 하나님의 시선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한 인물, 우리는 늘 오해받을까 봐 두렵죠. 인정받지 못할까 봐 불안해합니다. 언젠가는 또 억울함이 찾아오기도 하고 또 이유 없는 비난을 받을 때 우리의 내면은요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바울도 그랬고요.
또 다윗도 그랬고요. 수많은 선지자들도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오해를 받지 않고 비난을 받지 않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뭐죠? 세상은 몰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알고 기억하시죠. 여러분, 잠언 십일 장 삼 절에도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그래요. 정직은 언제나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영혼의 닻과 같아요. 정직이란 말은 내가 거짓말하지 않고 사기치지 않고 살아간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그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께 딱 시선을 고정시키고 그와 함께 동행하는 그 삶이 뭐예요? 정직이에요. 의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해받는 이 자리 또는 이 바울도 마찬가지죠. 그 자리에 누구를 붙듭니까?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바른 바로 하나님을 붙들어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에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양심에 거리낌 없는 삶을 살아왔던 이 바울이 누구 앞에 당당합니까? 지금 이렇게 당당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떳떳하기 때문에, 양심이 화인 맞았기 때문에, 그가 뭔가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멘탈이 강한 사람이기 때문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당당하죠. 왜냐하면 그 양심이라고 하는 것, 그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앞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직한 자, 의인, 하나님의 사람은 여러분 언제나 이 세상 앞에서 자유로운 사람이에요. 왜 그럴까요? 오늘 우리 안에 왜 만족이 있을까요? 가난하고 힘들고 병이 찾아오고 환난이 찾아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자족합니다, 만족합니다. 왜 그렇죠? 세상이 줄 수 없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분이 오늘 우리가 소유했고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는 만족하기 때문에, 그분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흔들리지 않죠. 배부른 사람이죠. 나는 하나님 그리고 사람 앞에서 항상 내 양심이 꺼리낌 없기를 힘쓰노라. 여러분, 이 고백이요, 신자의 힘이에요. 이 고백이 말로 우리가 이 인생을 살아가며 흔들리지 않는 이 세상 속에서 견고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비결이겠죠. 여러분, 세상의 어떤 고통 속에서도, 억울함 속에서도, 모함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이 정직과 양심을 지키는 자가 되셔서 여러분, 이 벨릭스 총독, 더둘로, 장로들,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같은 그 무시무시한 세상의 권력과 세상 사람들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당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이 견고한 믿음과 양심을 지켰던 이 바울처럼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면서도 이와 같은 인생 속에서 언제나 이러한 하나님의 믿음, 하나님 앞에서 이 견고한 믿음을 가지는 양심을 지켜내고 정직한 이 믿음을 가지고 굳건하게 서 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번째로 이 양심이라는 이 기준이 어디에 어떻게 지금 이 바울은 세웠기에 가능한 일일까요? 자, 두 번째 보니까 정직한 삶을 살고 영, 양심을 가지고 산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게 중요한데 그러면 그 기준이 있어야 되죠. 자, 말씀 앞에서 이제 세우는 겁니다. 보세요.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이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자, 이게 뭐냐면 그는 율법, 선지자의 글, 하나님 말씀에 자신의 양심과 정직의 기준을 세웠다 하는 고백이죠. 여러분, 우리가 양심이라는 단어를 얼마나 흔히 사용합니까? 어떤 행동을 할 때 나는 양심에 찔린다, 나는 양심에 따라 행동한다. 누군가에게는 야, 양심도 없는 사람이네, 뭐 새치기를 한다거나 또는 상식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할 때 우린 쉽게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근데 여러분, 그런 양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상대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 말하는 것은 뭐냐? 바로 가르침, 가치관에 따라 절대적으로 흔들리지 않는 그 기준 속에서 살아가는 그 가치를 말해요. 한 예를 들어보면 그래요. 어떤 문화에 여러분 거짓말하는 일은 나쁜 일이잖아요. 근데 어떤 문화 속에서는 예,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얀 거짓말을 하는 것은 또한 미덕으로 볼 수도 있고요. 뭐 어떤 곳에서는 인사를 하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머리를 숙이거나 악수를 하고요. 어떤 아프리카나 이런 또 문화에 가면 침을 뱉어서 뭐 또 뺨을 때리거나 이런 게 또 기준이에요. 상대적이죠. 여러분, 그러면 내가 예의가 없다, 인사를 안 한다, 이 개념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개를 숙이고 악수하지 않는 것이 기준이 될 거고, 그 나라에 가면 침을 뱉고 뺨을 때리고 하는 것이 또한 기준이 될 거예요. 그건 상대적인 문화 속에 그런 상대적인 가치관이잖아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여러분, 바울은 말해요. 나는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하나님 말씀 위에 뭘 세웠다고요? 믿음을 세웠다. 내 마음을 정했다. 이 마음, 이 양심은 결국 뭐예요? 말씀으로 다듬어진 하나님 말씀의 기준을 둔 그런 정직과 양심과 마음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흐름, 시대 정신, 또는 내가 흔들리는 이 개인의 감정들, 또는 대중의 여론들, 대중의 시선들, 나를 어떻게 평가할까? 여러분, 이게 기준이 되면요, 언제나 불안합니다. 언제나 만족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어떻습니까? 양심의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선지자의 글과 말씀 앞에서 지금 이 바울은 그 양심을 세우고 그 세상의 그 권력, 거대한 권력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죠. 내가 권고할 자는 곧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는 내 앞에 떨며 듣는 자니라. 뭐예요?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통회하고 떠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내가 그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한다는 거예요. 이런 말씀 앞에 떠는 사람, 복음 앞에 설 줄 아는 사람, 말씀이 오늘 내 내면에서 정확하게 그 말씀이 들리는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그 하나님 말씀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릴까요? 아니면 세상의 사람들의 소리와 평가가 더 크게 들릴까요? 아니면 내 내면 안에 있는 불안한 염려와 그 걱정의 이야기들이 더 크게 들릴까요? 여러분, 그의 내면이 이미 말씀으로 가득 꽉 차 있잖아요. 하나님 은혜의 말씀이 나를 꽉 붙잡고 있잖아요. 그러면요, 하나님 말씀으로 훈련되어 있고 하나님 말씀으로 견고하게 되어 있으면 그런 것들이 그냥 스쳐 지나갑니다. 오, 지나가는 개가 짖는구나. 와, 지나가는 기차가 빵 하고 지나가는구나. 그게 나에게 영향력을 별로 미치지 않아요. 저도 십여 년 전에 사월교회 왔을 때 이 기차 소리가 얼마나 크게 들리든지요. 근데 한 장로님이 말씀하시대요. 목사님, 한 석 달만 지나보십시오. 기차 소리가 안 들립니다. 진짜 안 들려요. 별로 의식이 되지 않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뭐에 집중해 있는가? 말씀에 따라 그 말씀의 양심을 세우고 말씀을 집중하면, 여러분, 율법과 선지자의 그 글에 기록된 것, 그게 지금 바울의 마음속에 내면 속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약속에 지금 자신의 인생을 세워요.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 자신은 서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니 지금 죽음도 불사하고 부활의 소망이 더 커요. 지금 이 땅의 삶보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 대한 소망이 더 커요. 그러니 말씀 따라 오늘도 걸어가니까 그는 그 법정 앞에서 당당해요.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죠. 여러분, 우리는 매일 이런 선택의 기로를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 선택의 순간 우리를 이끄는 게 뭘까요? 감정과 상황입니까? 눈앞에 보이는 수많은 권력들 앞에서 들려지는 나를 향한, 야, 너 이단이잖아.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잖아. 너 유대인들을 소요하게 했잖아. 너 성전을 더럽혔잖아. 와, 여러분, 얼마나 바울이 억울했을까요? 근데 여러분, 뭘 선택하죠? 그 말을 듣고 내 흔들리는 감정과 상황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앞에서 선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과 그 하나님 시선 앞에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시선을 두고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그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을 때 우리는 쉽게 타협해요. 쉽게 나에게 면죄부를 줍니다. 말씀에 기준이 없는 사람들은 쉽게 사람들의 시선을 따라갑니다.
여러분이 정치인들이나 여러분 또 교계에서도 여러분 뭔가 자리를 차지하고 또 정치를 하는 분 처음부터 그렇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렇게 순수하던 분들도 점점 뭐예요? 그 자리를 통해, 정치를 통해 말씀의 기준보다는 어? 이게 이래도 되는구나, 한 번, 두 번 타협하기 시작하면서요, 나도 모르게 잘못된 길로 그냥 쭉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광야에서 마귀에게 시험 받을 때에 어떻게 했어요? 뭘로 물리쳤습니까? 세상에 있는 뭐 칼과 창입니까? 아니죠. 뭐 돈과 권력입니까? 아닙니다. 말씀으로, 말씀으로 이 마귀를, 이 사탄을 세 번이나 물리칩니다. 기록되었으되. 여러분, 바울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법정에 서 있지만 바울은 언제나 그 마음이 자유로웠고, 그리고 그 자유는 이 환경 때문에 주는 자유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와 말씀 앞에서 견고하게 살아가는 신자의 삶으로 자유를 누리고 있었죠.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우리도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뭐 교회 안에서조차도 수많은 소리를 듣습니다. 그 많은 소리들 가운데 여러분, 더 큰 하나님의 음성, 그 말씀을 내가 들을 수 있어야 오늘 내가 그 앞에서 자유할 수 있겠죠. 물론 여러분, 이게 쉽지 않습니다. 그 말씀 앞에 내가 내 양심과 이 정직을 두고 살아간다는 것, 여러분, 그게 이 거짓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그러나 유일한 길이에요. 그게 마스터키예요. 여러분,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뭘 사랑해야 될까요? 말씀을 사랑하셔야 되고 그 말씀의 기준을 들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사람들의 소리에 흔들리기 시작하고 세상 사람들 말 속에 자꾸 타협하기 시작하면 점점 뭐예요? 우리의 양심과 우리 정직은 무뎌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시선은 멀어지고 하나님 말씀은 내 마음속에서 서서히 떨어져 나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어떤 어려움과 환경 속에, 세상의 말과 유혹 속에, 우리는 타협 속에 놓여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이 하나님 말씀, 선지자에 기록된 글, 성경 말씀을 꼭 붙들고 내면의 자유를 누리며 그 환경을 자유를 누리며 담대한 심정과 마음으로 살아갔던 것처럼 여러분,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셔서 이와 같은 내면의 자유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평안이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수직적으로 구조적으로 여러분 바울은 완전히 지금 불리한 상황이죠. One side합니다. 모든 언론들, 모든 여론들, 모든 시선들이 지금 너 이단이야, 초열을 일으키는 리더야, 염병 같은 자야. 여러분, 이런 욕을 듣고 이런 비난을 받을 때 여러분, 이 법정의 진정한 승리자는 누굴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압도하는 힘을 가지고 몰아치는 힘을 가지고 바울을 지금 그 구석에 코너에 몰고 있지만 여기 진정한 승리자는 누구죠? 바울이잖아요. 어떤 변명도 어떤 모면도 어떤 타협도 하지 않지만 이 바울이 지금 보여주는 이 신앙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동시에 너무나 강력하죠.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붙들고 양심을 딱 세워요. 이런 거짓 앞에서 하나님 시선을 흐트리지 않고 세상의 여론 앞에서 말씀의 소리를 더 크게 듣고 그 기준으로 세우며 살아갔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점점 자꾸 그런 양심의 소리들을, 진리를, 하나님을 폄훼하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세상의 정치도 그렇고 여론도 그렇고, 여러분 요즘에 이 젊은이들이 왜 많이 교회를 떠나는가? 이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이 정치도 회의적인데 이 교회가 자꾸 이 정치와 하나가 되어가는 모습에 너무 싫어요 하고 떠나가요. 여러분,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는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진 그 양심이 더욱 중요해요. 여러분, 그게 바로 우리를 지켜내는 정체성이어야 합니다. 신자의 신분과 수준이어야 하죠. 여러분, 정직하게 사는 것, 양심을 가지고 사는 것 손해처럼 보여요. 여러분, 정직은 언제나 영혼의 자유를 줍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은요, 언제나 그 마음 가운데 생명의 길이 열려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양심의 꺼리낌이 없는 사람은, 말씀 앞에서 그 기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세상이 아무리 흔들어대어도, 사람들이 아무리 흔들어대어도 여러분, 오늘 바울처럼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그가 많은 사람들로부터 공격당하고 있지만 오히려 그는 더 하나님 앞에 마치 서치라이트를 통해서 딱 한 사람에게 핀 조명을 맞추며 더 주인공으로 부각되듯이 바울이 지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부각되는 자리가 뭐예요? 바로 여기 법정이에요. 벨릭스 총독 앞에서 지금 서 있는 그 자리란 말이죠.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오해하고 조롱하고 곡해하고 모든 우리의 시선을 흔들더라도 하나님은 아세요. 사람들은 떠나가고 비난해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신다는 사실, 그 하나님의 시선을 따라가고 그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십시오. 그러기에 거짓 고발 앞에서도 하나님 앞에 정직을 지키는 삶, 말씀 앞에 내 기준을 세우는 신자의 그 태도의 삶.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삶의 한복판에서 더둘로나 아나니아나 그리고 장로들과 벨릭스 총독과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며 세상의 힘과 권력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바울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오늘 정직을 지켜내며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의 고백, 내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내 양심에 꺼리낌 없기를 힘쓰노라, 이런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내 마음의 자유함을 누리고 평안함과 고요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신자다운 삶, 승리하는 삶, 오늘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을 말씀으로 물리치며 살았던 승리의 삶처럼 이 법정에서 바울이 밀리지 않고 그 인생 세상 앞에서도 당당하게 살아갔던 삶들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이와 같은 모든 삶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견고하게 정직하게 양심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그 인생으로, 그리고 내 마음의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복된 신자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